자, 오 번 문제는요, 화폐 시간가치 계수를 활용하는 건데 사실 요즘에 유행하는 문제입니다. 이게 유행해서 죄송합니다. 뭐 내가 죄송할 건 없는데 아무튼 뭐 죄송합니다. 어, 이런 문제가 유행해서 어. 일단 요 문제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요 문제는 일 분을 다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문제는 특히 우리 계산기에 있는 지티를 많이 활용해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좀 유명한 문제라서. 음. 일단 삼 년간 순영업소득을 구하라고 한 게 아니고 순영업소득의 현재가치 합계를 구하랍니다. 아, 근데 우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 년 후에 있는 돈을 현재가치로 땡길 때는 그 돈 곱하기 일시불 현가계수 일 년짜리. 이 년 후에 있는 돈을 현재가치로 땡길 때는 그 돈 곱하기 일시불의 현가계수 이 년짜리. 삼 년 후에 있는 돈을 현재가치로 땡길 때는 그 돈 곱하기 일시불의 현재가치 삼 년짜리 이렇게 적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일 년 후에 거는 일시불 현가계수 땡길 때 기간 일 년짜리를 적용하고요. 이 년 후에 걸 땡길 때는 어, 일시불 현가계수 이 년짜리를 적용하고요. 삼 년 후에 걸 땡길 때는 일시불 현가계수 삼 년짜리를 저-, 활용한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순영업소득은요. 원래는 이렇습니다. 유효총소득에서 영업경비를 차감해줘야 돼. 유효총소득에서 영업경비를 차감해주면 순영업소득인데 여기서는 이, 이걸 유효총소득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안 줬는지 모르겠네. 임대료라고 줬습니다. 임대료. 그러니까 여기 임대료가 되는 겁니다. 임대료인데 임대료를 유효총소득으로 보시면 돼요. 총소득으로. 그럼 얘가 번 돈이 얼마냐면 자, 일, 이, 삼 이렇게 해놓고 임대료 수익이 원래 얼마에서 오천만 원에서 이백만 원씩 증가된다. 그럼 그 다음에는 오천이백, 그 다음에는 오천사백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음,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경비가 단지 당연히 나오겠지. 영업경비는, 영업경비는 원래 얼마에서 이천만 원에서 백만 원씩 증가된다. 백만 원씩. 그러면 이천백, 이천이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요거 두 개를 빼주면, 빼주면 순영업소득이 나오는 거예요. 순영업소득. 그래서 오천에서 이천 빼주면 삼천, 오천이백에서 이천백 빼주면 삼천백, 오천사백에서 이천, 이거 이번에는 백씩 증가했으니까 이천이백이지. 이천이백을 빼주면 오, 삼천이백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자, 삼천은 일 년 후에 삼천, 삼천백은 이 년 후에 삼천백, 그리고 삼천이백은 삼 년 후에 삼천이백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돈을 현재 가치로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일 년짜리, 이 년짜리, 삼 년짜리를 적용해 주는 겁니다. 요거는 곱하기 영 점 구오는, 요거는 곱하기 영 점 구공는, 요거는 곱하기 영 점 팔오는 이렇게 때려주는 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예. 근데 우리에게 뭐가 있으니까? 지티가 있으니까 요거 계산을 한 방에 하실 수가 있습니다. 계산기 꺼내서.
하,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일시불 현가계수 일 년짜리와 이 년짜리와 삼 년짜리 어떻게 땡기는지를 좀 기억하셨다가 에이씨 누르고, 자, 계산기 두드려야 될 값입니다. 삼천 곱하기 영 점 구오는 때리면 이천팔백오십이 뜰까요? 이거 지티가 없으면 메모를 해야 되는데 지티가 있으니까 메모 안 하셔도 돼요. 삼천백 곱하기 영 점 구공는 이천칠백구십이 뜰 거야. 마지막입니다. 삼천이백 곱하기 영 점 팔오는 그리고 지티. 계산기에 팔천삼백육십이 뜨고 정답이 이 번이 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오 번 문제를 우리 이렇게 합시다. 어렵다고 하지 마시고, 어, 어렵죠. 어려운데 어렵다고 하지 마시고 일단 번 돈이 얼마인지를 계산하신 다음에 이백씩 증가시켜 놓고 경비를 얼마치가 나와 있으니까 거기서 백씩 증가시켜 놓고 순영업소득이라는 것은 번 돈에서 경비를 빼는 거다라는 느낌. 그래서 경, 경비를 뺀 순영업소득을 삼천, 삼천백, 삼천이백 만들어 놓고 처음에 발생한 삼천은 일 년짜리 영 점 구오로 일십으로 땡기고 두 번째 발생한 삼천백은 영 점 구공으로 땡겨주고 세 번째 발생한 삼천이백은 영 점 팔오로 땡겨주고 지티를 눌러서 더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계산할 때는 마지막에 에이씨 삼천 곱하기 영 점 구오는 삼천백 곱하기 영 점 구공는 삼천이백 곱하기 영 점 팔오는 그리고 뭐요? 지티 이렇게 누르면 답이 튀어나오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사실은 두 가지를 합한 문제거든요. 우리 현금 수지 측정, 가공기 유용순 부세영세와 화폐 시간가치를 합한 문제. 그래서 가공기 유용순 부세영세, 현금 수지 측정, 그리고 화폐 시간가치 합한 문제. 우리 오케이, clear. Next.